씨피유 빼고는 다 새 거란 얘기죠, 그죠?
그죠, 그죠.
예. 아, 근데 씨피유가 몇이에요?
이천칠백.
아, 이천칠백 엑스요? 이거 왜 뒤에 백 판넬은 안 꽂이, 일부러요?
아, 제가 일부러 안 꽂았어요. 네.
손 다칠 텐데, 이렇게 되면. 근데 씨피유는 정상인 거를 어떻게 확인을 하셨어요? 확인.
아, 다른, 다른 뭐, 다른 부품이 없으니까 뭐 확인할, 확인할 길이 없더라고요.
아, 확인을 못 하셨어요? 그러니까 이게 중고를 사기에는,
음, 싸길래 얼른 샀는데.
아,
네.
메모리도 네 개를 풀로 채우셨고.
그게 또 안 꺼지더라고요, 누르고 있는데.
안 꺼져요?
네.
그래픽카드 빼보셨어요? 이거 어떻게 뺐어요?
이거요, 뭐, 나사로, 뭐 저거, 이 드라이버로 눌러가지고 뺐죠.
이게 드라이버랑 조심해야 되는 게 보드를 찍을 수가 있어서.
그래서 일자 드라이버로.
아, 야, 지금, 어휴. 이거 빛, 밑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Standoff 혹시 확인하셨어요?
아니요.
아, 아, 그러니까 제가
네, 일단, 일단 꽂아서 갖고 온 거예요.
이거 안 돼요, 이렇게 해서. 일단 보드를, 어, 나사는 또 왜 이렇게 쭉 작지?
아, 나사도 있는 걸로 그냥. <laughs> 일단 꽂아놓고 온 거예요.
어. 어. 제가 메인보드 체결 나사 중에 요렇게 작은 나사는 저 처음 봤어요.
네.
이 세상에. 이건 어디서 났어요, 이런 나사는?
집에 있던 거.
아, 지
케이스가 오늘 방금 와가지고.
아, 네. 어, 그럼 케이스에 나사 다 들어있을 텐데.
네, 케이스, 케이스에 다 있어요.
아, 어디서 자꾸 다 나 했더니, 뭐야, 이건 또. 얘는 어디서 나온 거야?
걔가 들어가 있었나 봐요. 떨어뜨렸나 봐요.
<laughs> 그럼 안 돼요. 쇼트, 쇼트란단 말이에요. 지금도 메인보드가 쇼트나요. 이게, 얘 여기 있으면 안 되거든요, 나사. Standoff. 제가 어디서 자꾸 닿는 소리가 나가지고.
네.
예, 이거 다시 풀게요. 없는 거는 제가 standoff를 드릴게요. 어, 씨피유, 씨피유가 떠 있어요.
또 있어요?
예.
아, 밀렸나 보다.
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소켓하고 씨피유하고 지금 틈 있죠?
아, 그러네.
보이죠, 틈?
네네.
이거, 이거, 이거는 딱 카메라로 봐야 돼. 틈이 떠 있어요.
음, 네.
씨피유 빼야 되겠다.
그것 때문에 안 켜졌나 보다.
그럴 수 있죠.
그리고 아까처럼 standoff 보드에 쇼트 나면요, 또 그래도 안 들어와요.
네. 음.
뭐예요? 뽑혔잖아요. 또. 그냥 바로.
아, 그러네. 아, 핀 나간 거 아니에요?
핀도 찌그러졌네. 떠 있는 게 아니라 제, 사장님 제대로 못 걸렸어요.
어, 그래요? 아, 그러네.
예. 아.
아, 핀에 피면 되죠.
<laughs> 그래서 긍정적으로 사긴 해야죠.
긍정적으로 살아야지.
잠시만요. 이거 잘하면 다리 부러질 수도 있겠는데요?
괜찮습니다. 올 때 핀이 한 열세 개인가 구부러져 있었어요.
언제 가요? 이거, 이거 중고로 사, 사서요?
네, 네, 네.
곧, 그러면 일일이 하나하나 피신 거예요?
네, 바늘로.
아이고. 이 안에, 이 안에 이, 이물질은 또 뭐냐? 음, 이물질이야 뭐. 떼면 된다지만. 그 반품을 하고 다른 분한테 그걸 사시지, 그럼.
저 연락이 끊겼더라고요.
아, 여기 팔고 땡 있어요? 야, 씨. 중고는 그게 무서워. 이게 에이엠디는 소켓에 딱 밀착되고 쑥 들어가지 않으면요, 어딘가 걸리는 거예요.
네,
그러니까 이게 강제로 잘 안 들어간다고 쑤셔서 넣으면
네,
부러집니다. 어우, 눈이 사팔 드는 것 같아요. 나이가 이제 노안이 되니까 이런 것도 못해요, 이제. <laughs> 부러진 건 없나? 어, 써멀도 많이 받으셨다. 그거 봐, 그거 봐. 아까 이 핀 흰 데가 어거지로 꽂아서 얘로 강하게 스프링으로 제끼니까 여기가 소켓이 깨졌잖아요.
네, 네. 그럼 어떡해.
어, 일단 꽂아봐야죠.
얘, 얘 꼽다 그런 것 같아요, 이거.
그렇죠. 그러니까 핀이 제대로 아까 휘어가지고 제대로 안 들어간 상태에서 얘로 이제 꽂아놓고 스프링으로 얘를 제끼잖아요.
네.
그러면서 얘가 힘이 그냥 꽉 눌려버리니까 다리도 휘고 소켓도 아까 막 파이고 막 이러죠.
내가 잘못했다.
그렇죠. 일단 뭐 잘못 따지면 사용자분이 잘못이죠. 예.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되기만 하면, 예.
그러니까요. 저기 사자마자 버릴 뻔했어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열 몇 개가 휘어져서 오는데.
잠시만. 그러게요. 야, 그 열 몇 개, 저도 지금 한 네 개, 다섯 개 휘, 지금 하는데 좀 그렇게 힘들었는데 열 몇 개 하시느라고 고생하셨네요. 잠시만요. 손 좀 씻고 올게요.
네.
네, 됐죠.
돼야죠. 예. <laughs> 고객분 다리 열 몇 개 피고 저도 피고 했는데.
아, 십만 원 주고 잘 샀네.
예. 씨피유 잘 인식되고요. 메모리가 삼십이 기가요?
네.
팔 기가 네 개인가요, 그럼?
네.
아, 네. 이게 네 개고. 보통 이제 제가 이제 펴바르긴 할 텐데 용량은 요 정도 대에서 펴바르면 돼요.
음.
예, 너무 과할 필요도 없고요.
음.
올라왔죠.
네.
메모리 삼천이백.
네.
일단 요렇게 쓰세요.
네.
예.
감사합니다.
아, 아니, 제가 이 보드를, 저 보드를 잘 알면 뭐 이러쿵저러쿵 뭐라고 말씀드리겠는데, 컬러풀 메인보드는 최근 몇 년 동안 처음 봤어요.
네.
<laughs> 죄송하지만 처음 봤어요.
이것도 제일 저렴한 거 산 거라서.
아, 네. 윈도우는 설치하실 줄 아시죠?
네네.